핵을 사용하겠다는 거에 핵을 사용하겠다는 겁니다. 러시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일단 러시아가요 먼저 선빵을 내린 거예요. 우리가 돈바스 여기 이거 점령했고 여기는 러시아에 귀속되는 곳이 하고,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부터 여기 지금서부터 러시아 영토고, 그러니까 여기 공격하면 러시아 본토를 공격하는 거고, 그럼 니들 가만히 안 있겠어. 러시아를 공격한 거니까 핵도 쓰겠어. 이 메시지란 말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돈바스는 이제 러시아 영토라는 거예요. 돈바스 사람들이 러시아의 합병을 원하니 주민투표가 이제 지지한다 이런 거니, 이제 돈바스도 러시아의 영토고 합병을 한 거고 지지를 하는 거고, 그 주민투표 러시아와의 합병을 지지를 하는 거, 그거를 이제 자기가 이제 실력으로 할 거고, 30만 명 정도, 지금 30만 명 정도를 동원령을 내리는 거고, 그리고 더 이상 우리를 한테 돈바스로 선 넘어오면 모든 수단 강구할 거라는 건데, 모든 수단이 여러분 뭐 말이 모든 수단이지 사실상 핵무기를 쓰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징조를 항상 미국이 정보기관이 먼저 감지를 하잖아요. 먼저 감지를 하고 그리고 그걸 하잖아요. 발표를 하는데 러시아에서도 아니 미국에서도 니네 그거 하지 말아라. 생화학 무기 쓸 생각은 하덜 말아라라고 바이든도 메시지를 정확히 보냈죠. 지금 상황이. 그래서 이게 바이든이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핵, 생화학 무기 절대 사용 말라. 푸틴의 거듭 경고. 이게 17일 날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 이거에 대한 푸틴의 응답은 응, 러시아 침공하면 쓸 거야. 이렇게 오늘 얘기를 했고 30만 명 동원령을 때린 거고. 예, 그런 상황이고, 북한도 여기 이 북한 미친 것들도 핵을 공세적으로 전환했고, 현재 이 스토리가 돌아가는 게 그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너무나 고마워. 독일이 유고를 찢어놓은 바람에 생긴다. 독일이 똥이, 아. <laughs> 여러 가지. 독일인 진짜, 독일에 대한 내 이미지, 나도 독일 되게 좋게 봤었던 사람인데, 독일에 대한 이미지가 최근에 이걸 겪어보면서, 야, 독일이 진짜 개삽질 of 삽질을 한 거구나. 이런 생각이 팍팍 드는 요즘입니다. 독일 따라하면 좆된다. 근데 우리나라 공무원들 독일 졸라 좋아해. 왜냐면요, 공무원들 권한이 세거든요. 규제가 많잖아요. 기업들한테 이래라 저래라는 규제가 많으니까.
좌파가 득세한 나라들이 그게 골때려요. 규제가 많아지면 공무원도 권한이 많아지고 좌파 공무원 연합이 되죠. 지금 우리나라도 그렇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만일 핵을 사용한다면 3차 대전이요? 미국은 여기에 대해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거 이렇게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그러면 자기네들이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는 바이든은 아직 없습니다. 푸틴 하지 마 라고만 얘기하지 니네가 하면 우리가 어떻게 할 거야 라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확장 억제에 대한 얘기는 하지 않아요. 우크라이나가 공격을 당하면 미국이 확장 억제를 가동할 거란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지금 미국이 미 군을 투입해서 막겠다라고 선언을 한 건 대만은 그렇게 선언을 했어요. 그러나 우크라이나한테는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죠. 우크라이나의 사활적인 이득이 거기서 뭐 반도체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도 없고 미국이 이미 벌어진 전쟁이기도 하고 어떤 선언을 해줄 이유가 없죠. 계속 무기를 내주고 보급은 해주는 거죠. 지금 미국의 미사일들을 그 소련제죠. 그때 거의 전투기들 러시아, 소련 and 러시아제 우크라이나 전투기에 미국 미사일 달게 해주고 이런 거는 해주고 있지만, 네. 자기네들이 직접 디펜스 해준다 이런 얘기는 하지 않죠. 네. 아, 독일의 탈원전 빌드업이 여기까지 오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러시아가 가스로 유럽을 협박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으면 이게 여기까지도 오지 않겠죠. 그리고 독일이 군대를 너무 해체했어요. 독일이요. <laughs> 독일 여러분 부자 나라잖아요. 그쵸? 부자 나라인데 독일 군대는 파산했습니다. 막사에 따뜻한 물이 안 나오고 국방 예산을 그 지경으로 줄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선진국 독일에서 군대 가면 개고생하는, 보급품 개판, 막사에 막 <laughs> 유지보수 안 돼가지고 뜨거운 물도 안 나오고 가동되는 탱크 몇 대 없고. <laughs> 요번에 다들 뻥친 줄 알았대잖아. 독일 니네도 좀 우크라이나 지원해 그랬더니 야, 우리 가동되는 게 없다. <laughs> 아, 그러니까 트럼프 말이 맞았었던 거야, 그건. 니들은 다 공짜로 무임승차 하냐? 자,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결국은 이거는 그러면은 돈바스 지역에 대해서는, 돈바스 지역은 그래 핵을까지 동원을 한 마당이면 돈바스 지역은 러시아로 넘어가고, 그러니까 러시아가 지금 돈바스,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그 선이 보이고 있죠. 양쪽이 어느 정도 선이 보이고 있는데, 그러면 러시아는 30만 명을 동원해서 공세를 취할까요? 디펜스를 할까요? 지켜봐야죠. 지켜봐야 되는데 지금 우크라이나의 무장 상태나 지금 봐가지고 저는 그냥 그 되게 서로 포격전하면서 딱 선이 거질 줄 알았더니 이번에 우크라이나가 진짜 <laughs> 북부전선에서 전술적인 완승을 해가지고 서울시 10배 면적인가요? 거기서 진격을 하는 바람에 <laughs> 그러면서 이 전쟁이 완전히 흔들거렸죠. 그냥 지리한 휴전협상으로 갈 거다. 거의 대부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가 우크라이나가 진짜 <laughs> 놀라운 진격을 한 거죠. 그랬더니 러시아는 허겁지겁 지금 있는 지역에다가 선을 긋고 제가 보기에는 공세를 취한다? 공세를 취하면 러시아가 그럴 수 있는 자원이 있나? 결국은 휴전협정 가는 겁니다. 밀고 밀리고 밀고 밀리고 가다가 휴전협정 가면서 러시아는 그래도 침공은 했는데 요만큼만 먹을게, 이거 이만큼만 먹을게, 요거 이상 넘어가면 핵 쏜다 이런 협박하면서 결국은 돈바스 지역하고 어느 정도까지 그러면서 우크라이나는 남쪽 해안 다 내놔 이러겠죠. 그러니까 남쪽 해안 지금 러시아가 점령하고 있는 거 그거에 대한 공방전 벌어지고 뭐 하면서 러시아는 돈바스만 이렇게 먹고 끝날지 아니면은 진짜 다 축출될지, 남쪽은 어떻게 될지 이제 결국은 그런 휴전 협상 와중에 그 휴전 협상을 이끌기 전에 지금 한반 붙긴 붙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우크라이나가 요번에 소련이 30만 명, 러시아가 30, 자꾸 소련이라고 그러네요. 러시아가 30만 명 동원했다가 우크라이나한테 또 발려버리면 그러면 휴전 협상 이제 산으로 가는 거고. 일단은 길고 짧은 건 한번 대보자는 거죠. 30만 동원해서 한번 그래? 30만으로 한번 해보자. 우리도 휴전협정할 때 여러분 고지전 엄청나게 벌어졌잖아요. 지금 저기는 땅이 워낙에 평평해서 고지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지형도 아니지만 결국 평야에서 밀고 밀리고 밀고 밀리고 밀고 밀리고 공방전이 전개가 될 상황이죠. 지금 러시아는 공방전을 하기 위해서 30만 명을 동원한 거 아니겠어요? 저거 가지고 키우 점령하는 거는 이미 불가능하다는 건 알고 있을 거고 30만 명으로 일단은 어디까지 밀어붙이는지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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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고 이 상태로 계속 전선이 고착되겠죠. 크림반도 이 지경이 지금 상태에서는 크림반도를 디펜스한다는 보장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도 군대를 지금 돈바스 지역에 이렇게 일단 여기 들어오면 핵이야 그렇게 선언해놓고 거기 병력을 빼서 크림반도 쪽으로 돌리든지 뭐든지 하겠죠.
저러다가 푸틴 죽으면 골 때릴 겁니다. 그러면 러시아 진짜 <laughs> 가루가 될 텐데. 시진핑, 푸틴 이 인간들이 몇 살까지 살지도 관건이죠. 네, 스탠 감독님 맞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만 안 건드리면 핵까지는 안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돈바스는 자기네 영토라고 선언을 해버린 거죠. 예, 6.25랑 여러모로 비슷한 전쟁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 중에 뒤에서 혁명이 나는 경우가 어디 있었죠? 1차 세계대전 때 독일에서 그렇게 전쟁 중에 혁명 났고 러시아에서 혁명 났죠. 1차 세계대전 중에 그 독일 황제 러시아 짜르가 개똥꼬집 부리고 전선 유지하다가 수도에서 혁명 난 걸 못 막았죠. 뭐 이런 얘기죠.